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아버지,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저희를 보호해 주시길 청하며 당신께 나아갑니다. 이 질병의 성격과 원인을 연구하며 더 이상 전염되지 않도록 분투하고 있는 이들을 위한 당신의 도우심을 청합니다. 의료진들이 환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능력과 연민을 더해 주시고 정부와 담당자들이 치료 방법과 이 사태에 대한 해결책을 찾도록 이들의 마음과 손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또한 이 질병으로부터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의 쾌유를 위해 기도드리며 모든 이의 선익을 위해 일하고 특별히 곤경 중에 있는 이들을 도울 수 있는 은총을 저희에게 내려주시길 간구합니다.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도움이신 성모 마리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대천사 라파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매 예수님 안녕하세요. 수원교구 현정수 신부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장성당에 다니는 이전 프란시스코입니다.
고잔성당에 다니는 2학년 이정윤 베네딕토입니다.
오늘은 저희와
함께 아침 기도를 봉헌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하느님 저를 사랑으로 내시고 저에게 영원 육신을 주시어 주님만이 섬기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도로 바쳐 찬미와 봉사의 제물로 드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어 받아주소서. 아멘. 우리 주 하느님께 권능과 영광, 지혜와 굳셈이 있사오니 찬미와 감사와 힘씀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오늘도 저희 생각과 말과 행위를 주님의 평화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모두 건강하세요.
강복 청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모든 것이 은총이어라. 하느님, 감사합니다.
젊은이 여러분, 어서와 함께하세요. 하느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느님 아버지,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 세상 끝까지 함께할게요. 하느님.